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시작됩니다. 문서를 받을 수도 있고 직장을 옮길 수도 있고 사업을 시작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직원 한 명이 아니라 10명이 되고 10명이 아니라 100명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공하는 해를 지나고 있으니 올해 하반기를 진짜 분주하게 지나가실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03년 계미생 분들은요, 학업에 매진하는 때면 내가 새롭게 출발을 하고 직장을 올려가야 되는 해입니다. 근데 지금 내가 머리가 아프고 소화가 안 되고 잠자리가 불편하고 꿈이 괴로우시다면 이분들 지금 직장이나 학교를 마무리하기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삼재가 들어가고 어둠의 기운, 아픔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몸이 아프다, 머리가 아프다, 괴롭다라는 말이 나와야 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제일 경계해야 되는 것이 내 친구가 아니더라도 내 친구의 부모든 내 친구의 할머니, 할아버지든 장례식장 가는 것을 조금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35살 신미생 분들은요, 언제까지 제가 성공을 하고 싶은데 언제까지 이렇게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하신다면 승진도 성공도 중요하지만 올해 문서가 뜨는 해입니다. 살아가고 자고 먹고 이런 내 터전이 자꾸만 움직이죠. 그래서 이사를 가거나 이동의 수가 들어옵니다. 근데 이 이동의 수가 여러 가지 이동이 있을 수 있고 뭐 계약 기간이 끝나서 집을 사서 갈 수도 있지만 또 하나가 있어요. 언제 이동하죠? 결혼하면 이동을 합니다. 내 35살 신미생분들은 혼인의 기운, 자손이 낳아서 더 넓은 데로 옮겨야 되는 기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네, 축하받을 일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47살 기미생분들은요, 내 인생에 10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성주의 운이 아주 크게 발동하는 해입니다. 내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시작됩니다. 문서를 받을 수도 있고 직장을 옮길 수도 있고 사업을 시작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하는 곳을 조금 더 넓혀가거나 크게 이루어야 하는 해입니다. 사업을 하는 분들은 내가 이제는 직원 한 명이 아니라 10명이 되고 10명이 아니라 100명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힘들기는 해요. 그렇게 노력하고 나를 영혼을 갈아 넣어서라도 반드시 성공하는 해를 지나고 있으니 올해 하반기를 진짜 분주하게 지나가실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59살 정미생분들은요, 9수가 들어왔어요. 59세에 내가 사고수를 조심해 주세요, 건강을 조심해 주세요 라고 말할 때는, 무당이 그 이야기를 할 때는 누구나 큰 확률로 아플 수 있는 다칠 수 있는 정미생 분들이기에 조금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 좋은 얘기도 하고 싶다. 그럼 정미생분들 좋은 얘기 뭐 해주지? 어떤 게 좋으실까? 자, 59세지만요. 내가 내 사람들을 끌어안고 살아가야 되는 해. 내 자손들이 취업했습니다. 결혼합니다. 자손을 낳았습니다. 라는 소리를 좀 들어야 되는 때입니다. 흐뭇해지고 가슴이 따뜻해지는 해인데 제일 중요한 건 이럴 때 유난히 불안합니다. 이럴 때 유난히 우울합니다. 59세에 아홉수가 들어올 때는 좋은 일이 들어와도 불안정하게 느끼기 때문에 내 마음에 감기가 드는 것을 조금은 경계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가장 상담받아봤으면 하는 나이는요?
<laughs> 상담받으면 하시는 분 35살 신미생분들, 다른 분들 뭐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분들이 자손이 태어나고 결혼을 하고 이동을 움직이고 정신이 없는 한 해거든요. 이럴 때는 저희 같은 무당에게 상담을 하면서 조금은 정리해가면서 차곡차곡 순서를 적어가면서 일을 시작하시면 내가 내년에 올 하반기를 잘 지내고 내년부터 이 3년 동안의 삼재도 크게 부풀릴 수 있고 크게 좋은 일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35살 신미생분들 오시면 좋겠는데요. 감사합니다.